정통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너무 올드해 보인다고요? 그렇긴 하지만 근본이라는 단어와 동의어인 정통이라는 단어는 알 수 없는 권위를 가집니다. 이 정통이라는 단어가 잘 어울리는 브랜드가 있는데 바로 영국 출신의 명품 브랜드 던힐입니다. 창립자인 알프레드 던힐이 천팔백구십삼 년 이십일 세의 나이로 시작한 이 브랜드는 이제 세련되고 고급스러움으로 유명한 브랜드가 되었죠. 과연 던힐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던힐이라는 브랜드와 자동차가 밀접한 연관을 갖고 있는 것 알고 계시나요? 창립자 알프레드 던힐은 자신의 아버지처럼 승마 안장을 만들던 장인이었는데 새로운 사업을 하고 싶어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세의 나이로 천팔백구십삼 년 영국의 듀크가에서 던힐 모터리티즈라는 첫 매장을 오픈했는데 처음 판매하던 물품은 자동차의 램프, 운전할 때 입는 가죽 코트, 고글 등 자동차 운전과 연관이 있는 고급 제품들이었습니다. 재미있게도 던힐 모터리티즈를 운영할 당시 알프레드 던힐은 속도 위반 벌금을 피하기 위해 먼 거리에서도 교통경찰을 찾아낼 수 있는 장비를 개발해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벌금 내는 건 사람들이 싫어하나 보네요. 던힐이라는 브랜드의 숨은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영상의 시작과 함께 흡연자들은 던힐 담배를 떠올렸을 겁니다. 명품 브랜드가 담배 브랜드와 이름이 똑같다니 우연의 일치일까요? 재미있게도 던힐의 창립자인 알프레드 던힐은 과거 담배도 만들었습니다. 처음 명품 브랜드 던힐을 만들었을 때 알프레드 던힐은 흡연자를 위한 맞춤형 담배를 만들어 팔았고 사업을 계속 유지해오다가 천구백육십칠 년 로스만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에 담배 사업 부문을 팔았죠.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것이 지금 우리가 아는 그 던힐입니다. 명품이랑 담배가 연관이 있을 줄 꿈에도 몰랐죠. 자동차랑 담배라니 돈 되는 건 다 갖다 팔았던 것 같네요. 알프레드 던힐은 천부적인 재능이 있는 사업가였다고 하는데 지금 던힐이라는 브랜드가 어떤 이미지를 갖는지 생각해보면 뛰어난 사업가가 맞는 듯합니다. 그래서 던힐의 대표 상품들 중에는 흡연 관련 용품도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는 대표 상품 중 하나인 가스라이터를 판매하기 시작했죠. 이 라이터 어디선가 본 것 같다고요? 아마 공공칠 영화 시리즈에서 봤을 겁니다. 애스턴 마틴과 잘 빠진 수트, 멋진 시계 말고도 영화에서 제임스 본드는 던힐의 라이터를 들고 다닙니다. 듀퐁과 지포가 최고라고 생각했다면 던힐의 라이터도 매우 유명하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네요. 본격적으로 던힐이라는 이름이 브랜드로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이십 년대부터였습니다. 영국 왕실의 상품을 공급하는 업체로 선정되면서 인지도가 올라갔고 손목시계나 cufflinks 같은 액세서리들을 출시하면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덕분에 중후한 영국 남성이 사용하는 브랜드라는 이미지를 얻을 수 있었고 이를 바탕으로 천구백칠십육 년부터는 남성복을 만들기 시작했죠. 컬렉션을 보면 느껴지지만 던힐은 유행과는 거리가 먼 브랜드입니다. 한동안 유행했던 올드머니의 느낌에 훨씬 더 가까운 브랜드로 최상의 원단과 부자재를 사용해 순수한 영국 스타일을 고집하죠. 한마디로 영국 신사가 사용하는 브랜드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운데요. 같은 영국에서 탄생한 비비안 웨스트우드는 어지럽기 그지없는데 어떻게 던힐과 이렇게 많은 차이가 날까요?
이제 던힐이라는 이름은 고급스러움의 이미지를 심어주는 명품의 역할을 합니다. 의류는 물론이고 가죽 제품과 향수, 만년필과 맞춤 정장까지 수많은 제품에 던힐의 이름이 붙죠. 물론 던힐이라는 한 브랜드에서 직접 모든 걸 다 만드는 건 불가능에 가깝지만 로고 하나에 명확한 이미지를 새겨넣고 이를 토대로 토탈 브랜드를 만드는 건 그들이 가장 잘해왔던 일이었습니다. 덕분에 현재 던힐은 던힐 가문의 손을 떠나 리치몬트 그룹 산하에서 제품들을 만들고 있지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소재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가죽이 떠오릅니다. 브랜드 이미지 자체가 고급스러움을 표방하는 던힐답게 가죽 제품을 대표 상품 중 하나로 내걸고 있지요. 여행용 가방부터 지갑까지 최고급의 가죽으로 만든 제품들을 만들어 내놓으면서 명성을 쌓아가고 있는데요. 놀라운 건 자신이 원하는 대로 가죽 제품을 맞춤 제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쉽게도 우리나라에서는 불가능하지만 가까운 일본과 대만 등의 던힐 매장에서 맞춤 가죽 제품을 주문할 수 있지요. 던힐의 로고를 잘 보면 매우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그냥 영어로 쓴 게 아니라 로고가 녹아내린 것처럼 길쭉하게 생겼죠. 천팔백구십삼 년 처음 브랜드가 시작되었을 때 탄생한 이 로고는 지금까지 큰 변화 없이 계속 사용되어 왔고 현재도 고급스러움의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 백 년이 넘는 시간에 걸쳐 던힐은 수많은 유명인사와 상징적인 인물들에게 사랑받아왔습니다. 역사 오래된 명품 브랜드치고 그렇지 않은 브랜드는 물론 없지만 수많은 명품 브랜드들과 다르게 던힐이 시대를 초월하는 스타일로 사랑을 받아온 건 높이 평가할 만한 일입니다. 처음에는 자동차로 그리고 담배와 액세서리로 시작된 브랜드가 이제는 라이프스타일 전체를 아우르는 브랜드가 된 건 눈여겨볼 만한 일이겠죠. 던힐이라는 브랜드에 대해 잘 몰랐다면 이제 이 브랜드가 영국 느낌 물씬 풍기는 세련된 브랜드라는 걸 알게 됐으니 다행입니다.